이천십구 년에 음, 이렇게 표현하면 좀 웃기지만 최악의 띠죠.
그렇죠.
뱀띠.
음, 맞아요. 뱀띠. 제일 악삼재가 뱀띠, 뱀띠.
지금 뱀띠분들 잘 계신지 모르겠어요.
아, 다 잘 살아.
어.
걱정하지 말어.
<laughs> 네.
아프고 부딪히고 깨지면서 잘 살고 계시더라고. 그러나 다른 띠, 다른 삼재보다는 조금 마음이 더 아프고 조금 더 조금 짠한 마음도 더 들고, 서른한 살 기사생, 마흔세 살 정사생, 쉰다섯 살 을사생 이런 사람들은 제일 악권이에요.
음.
그리고 뭐가 있냐면 우리 그렇게 보면 기사생 같은 경우는 서른한 살 기사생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렇게 움직일 수도 지금 많이 들어오고 내가 지금 뭔가를 계획하고 할, 막 치고 나가야 할 나이인데 이 나이 때 지금 딱 그 걸림돌이 돼서 목인가가 뭔가가 좀 걸려서 내려가지 않는 그런 표현이랄까, 그런 저것이 있어.
음.
쭉 내려가 버리면 괜찮을 텐데 약을 먹어도 안 내려가는 자체가 있어. 그래서 좀 짠한 마음은 들어요.
네.
급하게 마음을 먹지 마라 그러시죠.
음.
어, 조금만 내가 급한 마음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내가 해야 할 것도 많고 너무 많아. 마음은 급해. 그러나 되는 일이 없어. 그럴 때는 안타깝고 저거 하지만 우리는 제삼자에서 이렇게 보니까 또 우리는 무당이니까 조금 차근차근 가. 괜찮을 거야.
네.
그래도 본인은 자체는 그게 아니잖아.
마음이 막 끓어오르죠.
막 그렇지.
네.
얼마나 마음이 급하고 아프겠어. 하고 싶은 마음 것도 많은데, 그러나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본인들도 어쩐가는 이 시간이 또 지나갈 것이고 또 이 기회, 이 저거 또 시간만 지나가면 또 괜찮으니까 조금만 그 마음적으로 좀 차분히 저거 하고, 관재가 들어와요.
그럼요. 네.
관재.
네.
관재, 관재라는 건 뭔지 알죠?
네.
형사소송건이나 이런 자체가 들어와. 그러니까 그것만 좀 안 들어오게, 특히나 음주, 이?
네.
안, 음주 같은 거 해서 혹시나 운전이나 한다거나 이런 자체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.
또 술 먹고 또 싸움 나고 그러면 안 됩니다.
아, 그렇죠. 어, 음주 같은 거, 이거, 이게 제일 처음에 들어오는 자체가 그거예요.
네.
그러면서 나한테 관재가 걸리고 두드려 패고 싸움해봐야 좋은 것이 못 있어. 우리 기사생 같은 경우 아직도 할 일이 많고 해야 할 것도 많으니까 너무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터덕거리지 말고 조금 마음을 안정하고 치고 가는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우리 저 마흔세 살 먹은 정사생 같은 경우에는 참 잘났어.
네. 음.
똑똑해. 내 잘난 맛에, 아, 나 잘났어. 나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 많아요.
네.
사람을 내가 밀어내냐 안 밀어내냐는 내 사람의 자신이야. 수적으로고 나이적이고 사주 자체가 아니라 본성 자체에서 그러는 거야.
음.
예? 그래, 우리 마흔세 살 먹은 사람 정사생 같은 경우에는 올 해운년에 그래 운이 별로 좋지는 않아. 그래서 인간의 파장이 져. 예? 그래, 인간이 파장이 지고 우리 유튜브를 본다면은 선생님들이 엄청 많이 안 좋습니다. 조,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얼마나 많이 이야기를 해.
네.
예, 아주 그냥 핏대를 높여가면서 막 이야기를 하잖아. 그런데도 사람들이 자중을 못해. 거침없이 내뱉어.
음.
다른 사람도 한번 생각을 해봐갖고 좀 내부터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시, 뭐냐 마흔세 살짜리는 올해 시기 질투가 많이 나와.
근데 그런다고 스트레스가 풀리는 게 아니거든요.
주변에서. 맞아요. 수적으로 안 좋은데 그 산자자면 한다고 풀리겠어? 안 풀려.
네.
그러니 맞아.
관계만 안 좋아지고.
내 인격만 낮춰지는 거야.
맞습니다.
그냥 그거는 내가 안 했다면 잠시 잠깐 기다렸다가 나중에 되면 그거는 다 진실은 밝혀져줘. 내가 안 했으면은 그 사람들이 딱 보면은 말 몇 마디만 하면 알아.
네.
근데 그거를 했네 안 했네 혼자 핏대를 내갖고 삼자 되면 네가 했네. 나중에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뭐가 있냐면 분명한 것은 그냥 나만 뾰족뾰족뾰족하게 살지 말고 내 나 이렇게 수가 안 좋을 때는 둥글게 둥글게 그냥 해도 그냥 아 그래요 올해 수가 안 좋으니까 내가 이런 소리를 듣는갑다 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는 자체도 그런 지혜도 좀 있어야 할 것 같아.
네.
우리 쉰다섯 살 먹은 을사생 같은 경우에는 몸수가 좀 많이 안 좋아요. 한 삼 년, 삼, 사 년 전에도 몸수가 좀 안 좋은 자체는 나왔어요. 그러나 올해 또 들어오는 삼재가 있으면서 몸수가 좀 많이 안 좋고 내가 그 전에 알았던 병이 다시 발병할 수도 있는 자체도 나와. 음력 유월 달까지 내 몸수를 좀 잘 관리하고 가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고, 그래서 걸리면 와 진짜로 대박.
네.
걸리면 큰병이야. 올해 삼재들이 병 자체가 걸리면 큰 병이야.
어.
다른 것은 또 안 좋은데 또 횡재수는 있다.
야, 참.
이상하게 딴 좀 그냥 아이러니해. 나 그리고 횡재수가 있어.
음.
그래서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내 그 무언가가 나한테 이렇게 들어오는 금전적으로 아 진짜 힘들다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생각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횡재가 있어. 그런다 로또에 당첨된 일 등 그건 아니지만 내가 그냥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힘들어서 내가 어쩌나 어쩌나 발버둥 치고 있을 때 나도 생각지 않고 의도치 않았던 그 무언가가 탁탁 들어오는 자체가 있어.
네.
사람이 살면서 그러잖아요. 나 혼자 살 수 없고 더불어 살아야 된다고 해. 그러나 나름대로 잘난 사람도 있고 나름대로 못난 사람도 있고 있는 지금 세상이 그러잖아요.
네.
그러나 제가 지금 올해 오, 이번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그 전에 찍었던 그 유튜브하고 상당히 좀 많이 틀릴 거예요.
음.
분명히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나려고 또 안 찍을까도 내가 아싸리 딱 뚜까놓고 이야기하면 안 찍을까라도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또 저를 사랑해주고 저를 또 만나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계셔서 다시 한번 생각해서 우리 또 이제 개인적으로 채널 좋은 감독님 또 모시고 재밌는 요 감독님 재밌어요.
<laughs>
이거 나도 탁구공인데 여기도 탁구공이야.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또 음.
네. 선생님, 우리 또 좋은 컨텐츠 또 많이 만들어서 또 구독자분들도 많이 또 선생님 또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 그러지. 네 그래요.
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.
네 그럼요.
네.
그래서 안 누르면 혼나.
네.
많이 많이 구독 눌러주시고 사랑 많이 해주세요.
전화도 많이 주세요. 네.
네, 사랑 많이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네.
안녕.